어느 큰 농장의 주인이 하루아침에 길을 떠나면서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두 일꾼에게 부탁을 하는 거야. 내가 오늘 먼 길을 다녀올 텐데 저녁 해가 어스름해서야 내가 돌아올 텐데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하니 오늘은 하루 종일 자네 두 사람이 그 장작을 패가지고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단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래서 차곡히 쌓아 올려라 하고 어, 당부를 하고 그리고 주인이 먼 길을 떠났어. 그리고 그의 말대로 하루 해가 어스름해질 때에야 농장 주인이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보니 한 일꾼의 그 장작단은 뭐 산더미처럼 높은데 또 다른 일꾼의 장작단은 그렇게 크지가 않은 거야. 그걸 보고 있는 농장 주인의 느낌을 또 이미 예견하고 있던 그 작은 그 단을 쌓아 올린 일꾼이 다급하게 그리고 정말 절절하게 농장 주인에게 얘기하는 거야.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이 아침에 떠나시고 난 이후로 저는 하루 종일 쉬지도 않고 장작을 패서 이렇게 단을 만들어 쌓아 올렸는데 저 친구는 중간중간에 쉬어가면서도 일을 했는데 아니 어떻게 저보다 단이 너무 더 크게 쌓여졌는지 아 제가 하루 종일 그것이 이해가 안 가고 의심이 들고 해서 제가 참 마음도 괴로웠습니다. 결과도 좋지 않았고 그 농장 주인이 보기에도 두 일꾼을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두 일꾼이고 둘 다 그렇게 충직하고 성실한 일꾼들인데 아니 어떻게 한 사람은 이렇게 많이 했고 또 한 사람은 별로 많이 못했을까? 농장 주인도 참 의아하게 생각이 든 거야. 그 왜일까? 그 하도 궁금해서 농장 주인이 그 큰 단을 쌓아올린 일꾼에게 물어본 거야. 아니 자네는 그 중간에 쉬어가면서까지 일을 했다고. 지금 저 친구는 <laughs> 하루 종일 쉬지도 않고 했다는데 어떻게 자네의 단이 이렇게 더 크고 높을 수가 있는가?
그러자 그 일꾼이 대답하기를, 주인님, 저는 중간중간에 쉬었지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중간중간에 쉬는 동안에 제가 장작을 팰 때 쓰는 제 도끼 날을, 그 날을 갈았습니다. 허허, 말 되지? 자기 텔레비에서 봤을 거야. 그 자동차 경주, 뭐 여러 가지가 있지. 뭐 Formula, stock car, 뭐, 뭐, 저 무슨 오백, 어쨌든 그 자동차 경주도 여러 타입이 있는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자동차 경주를 할 때 보면은 그러면은 pit stop이라는 게 있어. Pit stop. P I T stop. S T O P. Pit stop이 뭐냐? 그 똑같은 그 트랙을 한 이백 몇십 번을 돌지. 차, 그냥 최고의 스피드를 웽, 웽 하면서 돌아가는데, 그러다가 가끔씩 이제 잠깐 그 충전소 같은 데로 쫙 빠져들어오잖아. 그 경주를 하다가. 그러면은 거기 자기 팀의 mechanic들이 뭐 한 대여섯 명이 열, 대여섯 명이 뭐야? 한 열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그 번갯불에 콩 태 먹듯이 그냥 어떤 친구는 유리창 닦고 어떤 친구는 가스 넣고 어떤 친구는 타이어 갈고 뭐 난리를 떨잖아. 그리고선 금방 또 다시 자기네 그 주자를 다시 레이스로 내보내잖아. 막 뒤에서 밀지, 차를 처음에 시작할 때. 그래가지고 웽 하고 다시 또 레이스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다가 또 돌다가 또 어느 순간에 가스가 떨어지거나 뭐 저 타이어가 어떻게 되거나 하면 또 들어와가지고 그걸 pit stop이라고 그래. 나는 내가 자기의 pit stop이 됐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서 자기가 뺑글뺑글 돌아가는 이 일상의 경주에서 잠깐씩 들려주신다면, 그러면 내가 <laughs> 열심히 자기의 유리창도 닦고 가스도 넣고 타이어도 갈고 그리고 자기의 어깨도 몇 번 쳐주고, 야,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해서 다시 경주를 <laughs> 내보내는 그런 pit stop이 됐으면 좋겠어. 내 꿈이야. 자기 그 얘기 들어봤어? 그 두 대장장이가 있었어. 두 대장장이가. 그 뜨거운 용광로에 쇠를 집어넣어서 그걸 또 찬물에 넣었다가 또 그걸 망치로 때려가면서 최고의, 최고의 명검을 만드는 거야. 최고의 칼을.
시대는 마침 난세였어. 난세에 영웅이 난다 그러지. 그러니까 다들, 다들이 대장장이었지. 그 옛날에는 자기만의 칼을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세상을 정복해버리라 하고 뛰쳐나가는 거야. 그 난세 속으로. 그래서 이 두 대장장이도 같이 side by side, side by side 서로 옆에서 나란히 같이 명검을 만들었는데, 만들었는데 하나는, 한 대장장이는 이게 충분하다고 생각한 거야. 이 칼이면 내가 세상을 정복하리라 하고 세상 밖으로 뛰쳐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친구에게 하는 말이, 야, 지금 난세야. 지금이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야. 넌 뭘 그렇게 꿈지락대면서 계속하고 있냐? 네 칼도 내가 보기에 굉장히 명검인걸. 알잖아, 너나 나나 우리 이 동네에서 최고라는 걸. 지금은 행동할 시간이야. 하고 나갔어, 한 대장장이는. 그런데 이 남아있는 대장장이는 여전히 자기의 칼을 계속 연마하고 그 불과 또 차가움 속에 계속 단련시키는 거지. 성급하게 뛰어나간 자들은 그러나 세상을 정복하기는커녕 그 무딘 칼로 아무 싸움도 승리로 이끌어내지 못한 채 다 패배하고 말았어. 단 한 번의 일합에 베어버릴 것 같은 기세로 뛰어나갔으나 안 된 거야. 일합은커녕 십 합, 이십 합, 삼십 합 안 된 거야. 그러나 핀잔을 들으면서까지 계속해서 자기의 명검을 다져오고 또 더욱 강하게 만들고 그렇게 꾸준하게 끈기 있게 했던 그 대장장이가 드디어 어느 날 그 명검을 들고 세상으로 나갈 때, 그때 그는 일합에 단칼에 세상을 정복할 수 있을지도 몰라. 이거 참 흔한 얘기지만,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제일 <laughs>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클리셰야, 클리셰. C L I C H E. 클리셰 하는 거 보니까 아마 프랑스 말에 어원이 있는 단어인 것 같다.
Cliché, 이게 뭐야? 진부한 것, 뻔한 것, 남이 맨날 하는 얘기. 그래서 그런 말도 있지. 여인을 꽃에 처음으로 비교한 사람은 천재다. 그러나 그 다음으로 계속 여인을 꽃에 비유하는 사람은 바보다라는 말이 있어. 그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참 그 우리에게 의욕을 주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미국 사람들이 아마 역사가 짧고 개척 정신이 그나마 있고 그래서 그런지 이 미국 사람들은 누가 무슨 말을 좀 멋있게 새롭게 뭐 이렇게 창조적으로 해보려고 할 때 좀 잘못되더라도 웃거나 비아냥거리고 조롱하지 않아. 그 노력이 가상하다고 해줘. 그게 아마 그 힘든 데서 뚫고 올라온 개척자 정신의 어떤 유산일지도 모르지. 그래서 영어로 그 밑에 깔린 그 약세 그 상황에 처한 사람이나 팀이나 이런 걸 underdog라고 그러지. Underdog. 밑에 깔린 개야. 개싸움 할 때 깔리면 그 굉장히 그 약세야. 그 큰일 나는 거지. 올라타야 되는데 밑에 깔린 거를 underdog이라고 하잖아. Underdog. 밑에 깔린 개야. 그래서 스포츠에서도 항상 underdog를 응원해가지고 upset, upset. 그 당연히 이겨야 할 팀이 지는 걸 보고 싶잖아, 우리는. 그러니까 자기가 영어를 할 때 내가 이거 뭐 잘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걱정, 창피당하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걱정 좀 하지 마. 사실은 창피를 많이 당해야 그래야 배우는 거야. 기억나지? 우리 겨울에 아이스 스케이팅, 스케이트 탈 때 그 안 넘어지려고 바둥바둥하고 그 조심조심 떠는 사람들은 배우지 못해. 꽝꽝 넘어지면서 가는 사람들이 얼마 있다 보면 엄청난 수준의 아주 유연한 폼을 가지는 그런 수준까지 가 있게 되는 거야. 언어도 똑같아. 나 창피 많이 당했어. <laughs> 미국에 와서 처음에. <laughs> 그러니까 창피당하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마. 그리고 항상 좀 새롭게 표현하는 방법을 자기 스스로 찾아봐. 그러면 어떤 말을 듣게 될 줄 알아? 이런 말을 듣게 될 거야, 자기가. That's a, that's a nice way to put it. Well put. 조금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이런 격려와 칭찬에 신선한 응원을 받게 될 거야, 자기. 그러니까 자신 있게 시도를 해보는 거야. 언어에서도, 언어에서도.
자, 얘기가 너무 옆으로 가면 안 돼. 우리가 지금 pit stop이니 경주니 뭐 세상을 정복하느니 도끼날이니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 자, 우리 경주의 얘기를 하는 마당에, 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레이스, 경주라고 할 때, 우리의 삶이 경주라고 할 때, 우리의 이 경주를 마라톤이라고 생각하고 뛰는 사람이 결국에 승리할까? 아니면 백 미터 달리기라고 뛰는 사람이 인생에서 승리할까? 영어 표현에 이런 멋진 말이 있어. Win a battle and lose the war. 또는 lose a battle and win the war. 무슨 말이지? 한 개의 전투에서 이기고 전쟁을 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개의 전투에서는 졌으나 전쟁을 이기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이냐? 인생에서나 무슨 운동 경기에서나 뭐든지 간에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가 어디서 나는 줄 알아? 아마추어들은 서둘렀다대, 서둘렀다대. 프로들은 서둘지를 않아. 왜? 서둘면 꼭 실수하니까. 서둘면 꼭 결국 두 번 일하게 되니까. 인생에서 내가 젊은 날 항상 추구해왔던 것이 뭔 줄 알아? 지름길이야, 지름길. 내 딴에는 머리를 쓴다고 하고 지름길을 찾아본답시고 발버둥 치고 해왔으나 이제 깨닫는 거야. 인생에 지름길이 없다는 걸. 인생엔 지름길이 없어. 내가 전에 어디서 얘기했지? 이런 말도 있어. Shortcut, shortcut, 지름길은 takes longer. 지름길로 가려다 하다 보면 시간 더 걸려. 이게 가장 큰 함정이야. 처음으로 시작하는 사람, 아마추어, 성숙하지 못한 분들에게 그런 사람들이 꼭 빠지는 함정, 나를 포함해서.
그게 지름길 찾으려고 그러는 거야. 인생은 <laughs> 이거 참 클리셰이다. 내가 클리셰 하지 말자 그러면서 인생은 마라톤이야, 마라톤. 마라톤 얘기가 나왔으니까 마라톤의 어원이 어디서 나왔는지 자기 다 알지? 자, 그 나도 잘은 몰라. 근데 하여간 내가 아는 대로만 간단히 얘기하면 마라톤이라는 게 마라톤, 원래 말하면 마라톤이 그 그리스의 아테네에서 그 이십육, 이십육 점 삼 마일인가 아, 떨어져 있는 도시의 이름이야, 마라톤이. 거기서 우리 역사의 그 획을 가르는 큰 싸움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 그리스의 그 민주주의와 이런 거를 피워낸 그리스와 그리고 그 페르시아 그 제국과의 그 충돌, 싸움이 이 마라톤이라는 데서 있었대요. 거기서 만약에 그때 열세에 치우쳐 있던 그리스 군대가 이기지 못했더라면 우리는 지금 다 페르시아 문명 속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게 역사학자들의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 역사에서 중요한 싸움이었던 거지. 그때 그 싸움, 메, 마라톤에서 그리스가 열세를 극복하고 이긴 그 승전보를 아테네 사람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한 전사가 마라, 마라톤에서부터 아테네, Athens, Athens, 아테네까지 뛰어오는 거야. 죽을 힘을 다해서. 그래가지고 아테네에 도착하자마자 거기 사람들에게 외쳤지. 우리가 승리했다고. 그게 그때 그, 그 전사의 입에서 나온 말이 나이키래, 나이키. 나이키가 승리의 여신이기도 하고 그래서 당연히 자연스럽게 승리를 뜻하는데 그 전사가 나이키 하고 마지막 숨을 거두고 쓰러져 죽어버린 거야. 그야말로 죽을 힘을 다해서 그 승전보를 알린 거지. 풍전등화 같은 바람 속에 그, 그 떨리는 촛불 같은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메릴린 먼로 인생 같은 그런 상황에서 승전보를 정한, 전하고 그 친구는 쓰러져 숨을 거둔 거야. 그래서 요새 스포츠 용품 중에서 최고의 브랜드가 뭐지? 나이키 아니야, 나이키. <laughs> 그리고 이제까지도 마라톤의 길이가 이십육 점 삼인가 이십육 점 삼 마일인가 하는 게 그래서 마라톤의 길이를 그렇게 정한 것이 마라톤에서부터 애턴스까지 그 전사가 뛴 거리, 그걸 놓고 우리는 지금까지 마라톤 대회를 계속 열고 앉아 있는 거야.
이천 년이 훨씬 더 넘게. 인생, 인생도 물론이고 영어, 영어도 마라톤이야. 이 세상에 하루아침에 되는 건 하나도 없어. 우리는 무슨 뭐 유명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유명해지는 것 같지만 웃기는 소리야. 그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십 년, 이십 년 동안 고난의 세월을 견뎌온 우리 눈에 하루아침에 보이는 것일 뿐이야. 그래서 그 Blink Theory를 썼던 또 똑같은 그 작가가 그런 것도 썼잖아. 만 시간의 법칙. 자기 다 서점가에 있었지, 몇 년 전에. 만 시간의 법칙. 우리가 뭔가를 하고 싶다 하면은 최소한 만 시간을 들여야 돼. 만 시간을. 이 세상에 하루아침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런데 요즘에 보면 어떤 젊은이들은 뭐 이것도 해보고 싶고 보니까 멋있어 보이니까 또 저것도 해보고 싶고 기타도 쳐보고 싶고 피아노도 쳐보고 싶고 운동도 해보고 싶고. 만 시간을 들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돼. 이 세상에 뭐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있냐? 운동, 영어, 골, 골프, 골프. 골프는 힘 빼는데 십 년 걸리는 스포츠가 골프야. 그래서 누군가가 김용옥 교수에게 참 우리 시대에 <laughs> 참 최고의 두뇌 중에 하나시지. 김용옥 교수에게 누군가 물어봤대잖아. 아, 교수님은 뭐 한국말은 물론이고 중국말에 뭐 영어까지. 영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십니까? 영어를 어떻게 배우셨습니까? 그랬더니 김용옥 교수님의 대답은 딱 요거 세 마디야. 미련, 미련, 미련. 미련하게, 미련하게, 미련하게. 머리 쓰면서 지름길 찾지 않고 미련하게, 미련하게, 미련하게 덤비는 게 배우는 데 있어서는 중요한 자세인 거지. 자, 인생은 지름길 없는 마라톤이다. 오케이, 좋아. 자, 우리 다 여기에 다 이견이 없지. 마라톤을 뛰는 선수들은, 주자들은 다 결, 결승점이 있어. 어디까지 목표가 정해져 있잖아. 그리고 뛰잖아. 그러니까 우승을 가려내는 거지. 그들은 다 어디를 뛰어야 하는지를 알고 뛰는 거야. 마라톤 대회에 나가면 누구나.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마라톤이라고 지금 결정졌잖아. 맞는 말이다 하고 우리 찬성했잖아. 인생은 마라톤이다. 그럼 우리 각자는 마라톤 대회 같지 않게 우리 인생에서의 마라톤은 결승점이 다 틀려. 그치? 각자가.
그럼 자기는 지금 어느 결승점을 향해 뛰고 있는지 알아? 자기가 지금 뛰고 있는 이 인생 마라톤, 이거 결승 포인트가 어디지? 멋진 집, 직장, 멋진 배우자, 최고의 외제 스포츠카, 거기다가 인기 조금, 권력 조금, 그거야? 우리 지금 결승점도 어딘지 차분하게 <laughs> 앉아서 생각해보지 않은 채로 그냥 남들이 뛰니까 그냥 엉겁결에 같이 그냥 뛰어가고 있는 거 아닐까? 강물에 떠내려가는 나무 조각처럼 우린 지금 어디를 향해서 뛰고 있는 걸까? 그리고 뛰고 있는 이 나 자신, 나, 나는 누군가? <laughs> 그 내가 학창시절에 그 좋아했던 작가 중에 헤르만 헤세라는 그 독일 작가가 있었거든. 그, 그 양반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이 있어. 아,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우리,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이 생애에서 꼭 이루어야 할 한 가지의 천직, vocation이라고 영어로 번역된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뭐 독일 말이었을 테니까. 천직, 사명, 이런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이 생애에서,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게 완수해야 할 우리 나름대로의 사명, 천직, 본분, vocation. 그것은 다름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 향해 가는 길을 찾는 것. 우리는 내 자신이 누군지, 나는 누군가 라는 데 대해서 시간이나 관심과 <laughs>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 사는 게 이렇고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에 얘기할 때까지는 나는 누군가, 나는 지금 어떤 결승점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일까 하는 걸 한번 <laughs> 생각해 보는 게 우리의 인생에 좋지 않을까? 도움되지 않을까? <laughs> 나도 열심히 생각해 볼게. 우리 같이들. 그러나 각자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자. 그래. 잘 있어. 고마워. 또 함께 해줘서. 그래. 바이.